그 말 이렇게 웃겼어?
은퇴 전에 생각이 나네. <laughs>
저희는 40대에 사직서 내고 귀촌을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부입니다. 조금 일찍 사표 내서 조기 은퇴이긴 하지만 흔히들 생각하시는 재정적 독립은 글쎄요. 몸 갈아서 만든 월급만으로 저축해서 살아온 우리는 투자가 뭔지, 주식과 부동산은 남 얘기였고 회사 생활만 했어요. 늦었지만 자본주의에 살고 있다는 걸 느끼며 공부 중이랍니다. 농경사회에 살고 있는 사람이 농사를 전혀 모르고 살았구나 같은 느낌? 그래서 서울집을 2015년에 팝니다. 집값은 이때부터 무섭게 오르기 시작했죠. 그럼에도 집을 매도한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사회적 통찰이 너무 없었어요. 자본주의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죠. 회사에서 인정받고 승진하면 그게 최고고 지속될 줄 알았습니다. 지나고 보니 아무것도 아닌데요. 지금 겪고 있는 문제도 지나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겠죠? 그래서 힘든 일 있을 땐 그냥 밥 먹자처럼 자연스럽게 중얼거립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 집을 매도한 두 번째 이유는 귀촌을 위해 모든 자산을 유동하고 있었거든요. 제주도로 낙점. 그중 제주시의 한 아파트로 결정했죠. 그런데 결국 한 번 더 미뤘어요. 거의 이사 직전이었는데 아직도 아쉽네요. 이유는 그 당시 초등생인 아이의 강력한 반대 때문입니다. 학교 앞에 문구점만 있으면 된다 해서 전학 예정 학교에 문구점이 있는지 열심히 조사했는데 말이에요. 섬에는 절대 안 가겠다는 아이는 설득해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우리의 선택만을 강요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미 팔린 집 어쩔 수 없이 남편이 나고 자란 동네로 이사했어요. 옮긴 그곳은 30년 된 아파트였지만 이미 서울 전세가는 만만치 않았어요. 일만 열심히 했고 남편은 평생 살던 곳에서 그저 계속 살고자 했을 뿐인데 비용은 감당할 수 없게 왜 올라가기만 하는지요. 아마 일만 해서 그런가 봅니다. 옆도 봤어야 하는데 말이에요. 재계약 시점에 이미 사표도 던졌고 전세금액도 10억 가까이 올랐는지라 전혀 미련 없이 다시 제주의 꿈을 펼칩니다. 우리는 이제 제주의 거주지보다 아이의 설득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이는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와우.
아시죠? 사춘기.
너무 무서워요.
사춘기 아이의 전두엽 뇌를 따라가지 못한 저희는 다시 아이의 강력한 반대를 설득하지 못하고 여러 후보지를 추천하게 됩니다. 결국 리모델링된 전두엽 아이가 선택한 지역으로 탈서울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사하기 전 또 우린 극심하게 불안했어요. 아이가 가서 적응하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하는 마음 때문이죠. 불안만 해서는 답이 없죠. 그래서 아이와 대화를 했습니다. 엄마 아빠는 불안하다고. 그러나 아이는 조용히 스며들 테니 걱정 말라고. 사회생활은 엄마 아빠보다 더 자신 있다며 그 전에 보던 아이보다 더 성숙해졌어요. 아마도 리모델링된 전두엽 때문인가 봐요. 그렇게 이사한 우리 아이는 적응해 잘 지냅니다. 간혹 엄빠 전화해도 무응답이라 걱정되지만 친구 없이 적응 못하는 것보다 얼마나 좋은 일일까요? 그래서 요즘 다시 이 말이 떠오릅니다. 아이는 믿는 것만큼 성장한다고. 아이는 부모가 가르치는 것이 아닌 우리의 모습을 보고 배운다는 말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만간부 조떼꾸알.
그 말 이렇게 웃겼어?
어. 아니, 로보트 같잖아. 은퇴 전에 생각이 나네. <laughs> 아, 무슨, 아, 아, 그랬거든요.
내가 또 언제 그랬니? 은퇴 전에 생각이 <clears throat> 나네.
어. <laughs>